다행이야. 빨리 여기도 완성해야지 이제. 여기에 그 발코니를 하나 설치해놔야겠어요. 액! 이것도 못 뛰어가나 점프로? 오, 못 하네. 좋아. 이렇게 막아서 담장을 만들었어요. 이제 발코니가 됐고, 뒤에서 보니까 진짜 그냥 재미가 없네. 여기도 하나 만들어줘야겠다. 뒤에서 보니까 너무 노잼이야 <laughs> 생긴 게 건물. 네, 뭐 내가 만드는 건물이 그렇지만 완벽해. <clears throat> 좋았어. 한번 들어가 볼까? 아이고, 아 버튼이라 귀찮잖아. 그냥 발바닥으로 할까? 기다려봐. 안 들어오겠지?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. 나만 들어오게 수정 못하나? 아니 애들이 침대를 설치하면 미친듯이 들어와서 저 주민들이 자기 집인 줄 알아. 어 잠깐만. 어 내가 아까 만나자고 하니까 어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구나. 한번 더 해볼게. 안 죽, 죽네. 다행이다. 어, 어 깜짝아. 어두운데 이렇게 있으니까 무서웠잖아. 아까 약속은 했거든. 집에서 만나자고. 아 여기도 두 칸이냐? 아, 왜 두 칸일까? 여기는, 아 여기는 두 칸일만 하지. 성벽이 하나 있으니까. 근데 여기는 왜 두 칸이었을까? 자, 저기 위로 올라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계단을 만들어줘야겠지? 계단은 두 칸으로 만들어줍시다. 장식 블록에 있었나? 계단이 여기 있었나? 석재 벽돌 계단. 뭐, 나 뭐 넣었어 방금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기부터 시작해야 돼. 여기부터 시작하자. 아이씨.
근데 사실 왕, 그 성은 가운데 계단 있고 옆으로 촥 펼쳐져야 멋있는데. 그렇게 할까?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이거 안 맞네. 칸으로 해, 그러면. 나 이렇게 계단 이렇게 해본 건 또 처음이다. 우선 이거 이렇게 해야 돼. 좀 이따 수정을 해도. 오우, 가볼까? 한 칸은 너무 좁아가지고. 오, 딱, 딱 들어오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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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내가 두 칸 하고 했을 텐데 이상하다. 아무튼 정리해야겠군요. 여기 밑에가 너무 좁아서 그러면 이걸 잘라내야 합니다. 뭐 있는 게 외관상은 더 좋긴 하지만 좁아. 아, 넓잖아. 이렇게 자르니까 얼마나 좋아. 자, 그러면 내가 원했던 그 그림은 못 나오겠다. 옆에 촥 펼쳐지는. 왜냐면 다 밖이라서 쉽지 않겠는데? 어떻게 그 느낌을 낼까? 형이 그냥 뭐 그냥 외관용으로 한번 해볼까 그냥? 진짜 어차피 여기서 안 살래. 갑자기 살기 싫어졌어. 어, 계단이 왜 이, 여긴 이 모양이지? 잠깐만, 뭔가 이상한데? 어, 됐다. 계단이 뭔가 이가 하나 빠져 있었어. 여기서 자꾸 빠진다. 불어놔야겠다 이렇게. 아, 이제 안 빠지고 두 칸이면 될까? 비가 와가지고.
오, 아주 좋아. 집이 엄청 경, 견고하게 생겼네. 멀리서 봐도 성 같겠다. 아니야, 근데 여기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하지 말고 하면 예쁘죠, 밝고. 멀리서 봤을 땐 어때? 성 같나 좀? 음, 아름다워. 저기 왜 불이 있지? 마그마가 있나? 뭐지? 아, 마그마구나. 깜짝아. 오, 좀, 야, 멀리서 보니까 좀 볼만한데? 예쁘다. 만들어 놓길 잘했어. 와, 뭔가 놀이공원 같다, 야. 그 롤러코스터 타이, 타, 롤러코스터 타이쿤 같아. 아니, 잠깐만요. 왜 나, 아, 이곳에 거미는 아니지 않나. 이거, 이거, 이거 세스코 불러야겠구만. 사실 세스코는 거미를 잡아주지 않는데. 횃불, 횃불, 횃불. 촛불, 아니, 화로불, 아니, 캠프파이어. 뭔 소리야 이건 또. 가끔씩 근데 겁주려고 저런 소리 나는 것 같아. 근데 그게 아니었고. 뭐 없지? 무슨 일 안 생겼지 우리 마을에? 야, 사냥하는 맛이 있네. 예, nice. Creeper 안 터져서 다행이다. 야, 야, 거미가 근데 성을 타고 올라옵니다. 거미가 성을 타고 올라옵니다. 완전 노랜데? 무서워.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지 예쁘게 연기를 나게 할 수 있을까? 왜 연기가 안 나냐 오늘? 어, 난다. 야, 멀리서 보니까 봐봐, 연기 그윽하고 잔잔하고 예쁘지? 아니 근데 거기 내 집이거든요? 나오시죠? 왜 대체 내 집에서 카페트를 깔아야 되나? 카페트 깔면 안 나오겠지? 카페트 깔자.
아, 이거 그냥 치트 아니야. 손으로 하는 맛이 또 있어요. 치트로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. 아, 이러면 또 있어 보이잖아요. 하나만 하면 또 너무 작으니까 이게 성이라고 여러 개 해야지. 아, 있어 보인다, 있어 보인다. 그러니까 또 있어 보이죠? 그지? 크리퍼 저 봐봐. 그리고 카페트를 깔아야겠어요. 장식했겠죠? 하얀색으로다가 깔끔하게. 몬스터가 생기네요. 자꾸. 아이고, 초대, 초대하지 않은 손님 오셨어. 잘 가시오. 아이고, 자꾸 잠깐만. 양탄자. 이거 극혐이네, 위에 쌓이는 거. 또 또 또 누가 오셨어? 누구 왔는데 지금? 내 집이라니까. 아파트 어 새로 산 새로 깐 건데 밟기만 해봐 이씨. 그래서 현대적인 집은 어디다 짓죠? <laughs> 아, 지하로 하려고 그랬는데 쉽지 않은데? 됐어. 어, 사람 소리가 들리는데 잠깐만. 누구냐 넌? 없는데? 아, 거미 생기는 극혐인데. 잠깐만. 어떻게 하면 거미가 안 생길까? 이렇게 하면 거미 안 생길까?
거기서 뭐하냐. 가라. 얘는 임금님이 사는 곳이다. 오케이, 카페트 다 깔았고 위에도 깔아야겠죠? 사람 바깥에 누가 있나? 근처에서 야, 나갈 수가 없다. 기다려봐. 어휴, 너무 잘 해놨어. 누가 해놨는지 몰라도. 아, 어, 이거 상단 아니야? 상단? 여기 오셨어. 저기 입구는 저쪽에 있어. 입구는 여기 없는데 어떡하나. 잠깐만, 야, 이거 문제가 좀 있다. 내가 날아갈 수가 없어 이거. 하나를 더 높이던지 하나를 더 높이자. 아니면 엿다가 만들어. 좋아. 뭐 이렇게 하면 티 안 나게 막을 수 있죠. 날아오기도 편하고. 카페트 깔자. 카페트를 깔자. <laughs> 카페트를 깔자. 아, 따 여기 소음공해가 좀 심하네. 근데 완전 이거 접대용인데? 인테리어용인데? 난 어디서 자냐? 잘 곳이 없어. 어디서 좀비 소리 들리는데 아래층은 아니겠지? 카페트 깔았으면 안 올 거 아니야, 그지? 안 와야지. 오케이, 가보자. 어, 이제 안 생긴다. 그럼 이제 집을 좀 꾸며볼까? 성은, 중세시대 성은 창문이 딱 이렇게 하나씩. 잠깐만. 이런 맛이지. 뭔가 똥 덜 닦은 느낌 나도록. 어, 잠깐, 아니 잠깐만. 네가 들어가면 지금 또 뭐냐? 와, 또 고급진 집이라고 바로 들어가네. 아, 쟤 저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? 잠깐만. 나가. 너도 나 때리냐? 오, 애기가 맷집이 세다? 어, 불이 붙는구나. 잠깐만. 이거 잘못 쓰면 큰일 나, 화재 생기겠는데? 나무에 한번 쏴보자. 불 붙나?
이렇게 안 맞아? 불 붙어? 뭐야, 안 붙네? 에이, 뭐야. 붙나? 저기 붙어야 리얼한 거지. 에이, 안 붙네. 저기 뭔가 인위적인 건축물이 하나 보인다. 아니네. 없어, 없어. 오늘은 행복하구만. 원하는 대로 잘 되고 있어. 으쌰. 빠빠빠빠빠빠빠. 이제 아, 그럼 여기다도 카페트를 깔까? 회색으로 깔면 티 안 나겠지. 아까 보니까 회색 카페트도 하나 있더라고. 회색으로 하면 티가 안 날 거예요. 음, 티 안 나, 티 안 나. 뭔가 좀 더러운 진눈깨비 같이 생겼지. 아니, 진눈깨비는 더, 그 더러운 눈같이 생겼지만 차로 그게 공해로 물들여지는 건가? 매연? 아니면 그 다른 데서 막 묻어온 그런 먼지들, 쓰레기들 막 이런 게 묻어서 그럴 수도 있어. 좀 있으면 눈도 보겠네. 이제 곧 있으면 첫눈 내리겠네. 다음 달쯤에? 근데 여기서도 생길 수 있겠다. 몬스터. 진짜. 내 위에서 좀비가 걸어다니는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하면 끔찍합니다. 눈은 안 내리나? 한번 눈 내... 아마 이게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눈이 안 내리더라고. 썬더 한번 해볼까? 썬더, 써서 썬더, 썬더, 써서 썬더, 말라나나나. 사실 영어 가사를 잘 몰라. 자, 그러면 다시 창문을 뚫어볼 건데, 이번에 창문을, 아, 쟤 때문에 씨, 한 칸 더 높게. 그럼 보이지가 않잖아요. 어쩔 수 없죠. 좀비가 들어와서 사는 것보단 낫잖아요.
일단 이렇게 달고 훌륭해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뭔가 샹들리에 느낌 나게.